GM 알페온, 알페온 이천십삼 년식 차량에 삼십 대를 하이브리드 파워캡을 장착한 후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파워캡은 사운드가 좋아지는 건 기본이고 차량의 모든 전기 컨디션이 좋아지기 때문에 엔진 스타트도 시동 거는 것도 순정 상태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빨라지며 악셀도 부드러워지고 모든 기능들이 반응이 빨라지며 모든 반응이 빨라짐으로 인하여 모든 전기가 최고조로 상태를 유지해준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전기가 흐름이 좋음으로 인하여 기름도 덜 먹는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알페온, GM 알페온 이천십삼 년식 차량의 삼십 대를 하이브리드 파워캡 장착 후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